네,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. 이천삼 년에 나온 오브이에이죠. 마징카이저 사투, 암흑대장군.
아, 네. 그 유명한 작품이죠.
이 작품하고 또 이게 슈퍼로봇 대전, 뭐 줄여서 슈로대 시리즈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, 특히 가상의 최신작 슈퍼로봇대전 Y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 아주 흥미롭더라고요.
네. 이게 그냥 후속작이라기보다는 음, 마징가 시리즈 초기의 그 특유의 처절함, 그쪽으로 돌아가려는 시도였거든요.
아, 좀 분위기가 달랐군요.
그렇죠. 원작 오브이에이의 그 절망적인 느낌하고 또 슈로대라는 어떻게 보면 축제 같은 세계관 있잖아.
네네, 온갖 로봇들이 다 나오는.
거기서 이제 영웅들이랑 같이 희망을 찾아가는 서사. 이 대비를 보는 게 이번 이야기의 좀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특히 이번 가상의 슈퍼로봇대전 Y에서는 와, 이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여기에 음성이 들어간다고 하니까요.
맞아요. 그게 정말 큰 기대 포인트죠.
네. 자, 그럼 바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?
좋습니다.
오브이에이 시작이 와, 진짜 숨막히죠. 전 세계 주요 도시에 갑자기 그 미케네 제국의 칠 대 장군.
네, 맞습니다. 칠 대 장군이랑 전투수 군단이요.
얘네들이 나타나서 그냥 순식간에 지구 군대를 다 박살내잖아요.
정말 속수무책이었죠.
희망으로 보냈던 그 양산형 마징가 군단 있잖아요. 밀리언 알파, 바이온 베타, 다이온 감마.
아, 네. 그 양산기들.
이것마저 그냥 처참하게, 뭐랄까, 정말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렇죠. 심지어 그레이트 마징가까지 대파되니까요. 절망감이 아주 극에 달하죠.
맞아요. 그레이트마저.
근데 그 절망적인 패배가 음, 역설적으로 마징카이자의 존재감을 엄청나게 부각시켜요.
아, 오히려요?
네. 얼마나 압도적으로 강한지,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고독하게 싸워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장치인 거죠. 그 이전 오브이에이가 약간 좀 밝고 유쾌한 분위기도 있었거든요.
근데 좀 더 가벼운 느낌이었죠?
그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. 결국 혼자 남은 카부토 코우지가 마징카이저 타고 정말 제목 그대로 사투를 벌이죠.
목숨을 건 싸움이네요.
그렇죠. 칠 대 장군 하나하나 쓰러뜨리고 마지막에 그 암흑대 장군까지 해치우지만 돌아보면 다 폐허뿐이고 정말 허무한 승리예요.
와, 그 처절함이 게임, 그러니까 슈로대에서는 어떻게 좀 그려지나요? 그대로 가면 플레이어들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?
아, 바로 그게 슈로대의 재미죠. J나 더블유 엘 같은 작품들 보면요. 이 오브이에이 스토리가 보통 게임 중반쯤에 큰 위기로 나와요.
네, 딱 분위기 전환될 때쯤.
그렇죠. 그래서 플레이어, 그러니까 당신도 원작처럼 마징가 군단이 무너지는 걸 그냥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 많아요.
아, 직접 개입을 못하고요.
초반엔요. 이게 그 미케네 제국이 얼마나 강한 적인지 당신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연출인 거죠.
음, 확실히 각인이 되겠네요.
근데 바로 그 절망의 끝에서 당신이 이끄는 부대가 딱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.
아, 구원투수로 등장하는군요.
네, 마징카이저 혼자서 고독하게 싸우던 게 이제 동료들이랑 같이 싸우는 희망적인 반격으로 바뀌는 거죠. 이 카타르시스가 정말 엄청납니다.
이야, 그 장면 상상만 해도 좀 벅차오르는데요.
그러면 게임에서 직접 조종하는 마징카이저는 어떤가요? 성능은요? 늘 최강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.
아, 맞습니다. 뭐 거의 항상 최상위권 유닛이죠. 튼튼한 장갑, 높은 체력, 공격력은 기본이고요.
네, 스펙 자체가 좋군요.
그렇죠. 근데 단순히 스펙만 좋은 게 아니라 파일럿인 코우지의 능력치도 좋고 또 스킬 중에 저력 같은 게 있잖아요.
네, 체력 낮아지면 강해지는 거.
네. 그게 원작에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싸우던 그 처절함을 게임 시스템으로 잘 표현한 거죠. 약간 위험해야 더 강해지는.
오, 재밌네요. 원작 반영이군요.
그렇죠. 그러면서도 또 철벽이나 열혈 같은 정신 command. 이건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당신의 전략적인 판단 아래 동료들과 함께 활용할 때 빛을 발하거든요.
아, 혼자 다 하는 게 아니라 팀 플레이가 중요하군요.
네. 마징카이저 자체의 마징 파워나 뭐 황제의 위광 같은 고유 스킬도 엄청나지만 결국은 팀의 핵심 전력으로서 활약하는 거죠. 에이스 보너스까지 받으면 뭐 정말 막기 힘들고요.
그야말로 마신이네요, 마신.
그렇죠. 전장의 마신이죠.
그리고 슈로대는 또 크로스오버가 매력이잖아요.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가상의 슈퍼로봇대전 Y에서는 게타로보 아크나 고지라 에스피 같은 작품들도 나온다고.
네, 상상만 해도 재밌죠. 마징카이저랑 게타 아크, 이 둘이 만난다. 이건 뭐 팬들이라면 정말 늘 기대하는 조합이죠.
그렇죠. 최강과 최강이 만나는 거니까.
네, 둘이 힘을 합치면 미케네 제국이라도 좀 버거울 테고 반대로 만약에 미케네 제국이랑 고질라가 싸운다면 와, 이건 뭐 세계 멸망급 재앙이죠.
아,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하겠네요.
네, 이런 다양한 작품들과의 만남 속에서 마징카이저의 그 고독한 강함이 어떻게 동료들과의 연대의 힘으로 변해가는지 그걸 지켜보는 게 또 슈퍼로봇대전 Y의 큰 재미가 될 겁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마징카이저 사투, 암흑대장군 오브이에이는 정말 압도적인 절망 속에서 홀로 싸우는 영웅의 비극.
네, 비극이죠.
하지만 이게 슈로대라는 무대를 만나면서 동료들과 함께 그 절망을 딛고 일어서는 희망의 이야기로 멋지게 재탄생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정확합니다. 원작의 그 처절함, 그게 있었기 때문에 슈로대에서 동료들과 함께 얻는 승리가 더 값지고 빛나는 거죠.
네, 그 대비가 확실하네요.
특히 슈퍼로봇대전 Y에서 마침내 목소리를 얻게 될 그 마징카이저의 포효는 음, 단순한 기술 이름 외치는 걸 넘어서 정말 수많은 영웅들과 함께 역경을 헤쳐나가는 그런 승리의 함성처럼 들릴 것 같아요.
아, 기대됩니다. 자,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네요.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마징카이저라는 존재가 가진 그 고독한 강함, 그리고 또 연대를 통해 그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그 양면성을 아주 흥미롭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.
네, 저도 즐거웠습니다.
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.
오, 어떤 질문인가요?
당신에게 궁극의 힘이란 어떤 모습인가요? 모든 걸 파괴하고 홀로 우뚝 서는 마징카이저 같은 그런 고독한 강함일까요? 아니면 혼자서는 좀 부족하더라도 다른 이들과 힘을 합쳐서 더 큰 위기를 극복해내는 그런 연대의 힘일까요?
음, 어려운 질문이네요.
아마 정답은 없을 겁니다. 당신의 경험 그리고 당신의 가치관이 그 답을 말해주겠죠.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